삼성 안드로이드의 주인이 될 수 있었다. 2005년에 구글이 이제 안드로이드를 인수를 하게 됩니다. 앤디 루빈이 처음으로 만난 회사는 구글이 아니라 바로 삼성이었습니다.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지만 지금 흘러가는 트렌드, 시대의 흐름은 좀 알 필요가 있다. 안녕하세요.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는 삼성 안드로이드의 주인이 될 수 있었다 라는 제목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읽다가 <laughs> 삼성이 안드로이드의 주인이 될 수 있었다는 있을 수 있었던 사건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삼성이 안드로이드를 인수를 했다면 지금 스마트폰 판세는 어떻게 바뀌었을까? 삼성은 어떻게 변했을까? 혹은 삼성이 안드로이드를 잘 살릴 수 있었을까? 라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뼈덕자 여러분들은 어떤 모바일 OS를 쓰고 계시나요? 아이폰을 쓰면 iOS를 쓰겠고, 일반 삼성 핸드폰이나 다른 걸 쓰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안드로이드를 쓸 것입니다. 왜냐면 iOS는 애플 제품만 들어가는 폐쇄형 OS고, 안드로이드는 개방형 OS죠. 그래서 대부분의 애플 제외한 대부분의 핸드셋 제조업체들은 다 이제 안드로이드를 쓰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애플이 전 세계 시가총액 1위 회사고, 또 iOS로 어마무시한 수익을 벌어들이고 수익을 넘어선 어떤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지만, 그러나 단순하게 모바일 OS 점유율만 본다면 안드로이드가 압도적이죠. 안드로이드가 거의 80%, 전 세계 핸드폰 10개 중에 8개는 안드로이드를 쓰고 있기 때문에 구글이 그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어떤 단순히 수익이 아니라 부가가치, 그러니까 거기서 얻을 수 있는 데이터가 얼마나 많을까요? <laughs> 모바일 OS 80%를 점유하면서 얻을 수 있는, 또 향후 얻게 될 지금 단순히 벌어들인 수익이나 어떤 이익의 부가가치가 아니라 앞으로 벌어들일 것들 생각해보면 이걸 만약 삼성이 가졌다면 정말 엄청난 이 변화가 있었을 텐데, 근데 문제는 그냥 단순히 이러한 삼성이 안드로이드 주인일 수 있었다라는 것이 그냥 역사의 사고 실험이 아니라 진짜로 그런 기회가 삼성에게 있었다는 것이 이제 핵심입니다. 그 안드로이드의 설립자는 그 앤디 루빈이라는 사람인데요. 원래는 그 로봇 엔지니어였습니다. 원래 이제 이 친구는 회사를 처음 시작할 때는 그 디지털 카메라에 돌아가는 이제 개방형 OS를 만들 생각이었어요. 그러다가 상황을 보니까 이거 핸드폰 시장이 심상치가 않은데? 라는 나름대로의 이제 그 직감과 트렌드를 읽고 이제 선회를 해가지고 카메라가 아니라 이제 핸드폰에 맞는 OS인데 그냥 OS가 아니라 개방형 OS를 만들 생각을 갖고 회사를 설립하고 안드로이드 플랜 프로젝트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8명이서 이렇게 꾸역꾸역 해 나갔는데 근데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돈이 필요하니까 이제 그 대기업한테 이제 후원을 받거나 아니면 이제 뭐 투자를 받거나, 후원이 아니라 투자를 받을 생각으로 이제 앤디 루빈이 이제 투자자를 물색하게 됐고, 결국 2005년에 그 구글이 이제 안드로이드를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앤디 루빈이 구글의 CEO를 만나기 약 2주 전인가요? <laughs> 이전에 한국에 온 적이 있습니다. 한국에. 왜 왔을까요? 예. 앤디 루빈이 처음으로 만난 회사는 구글이 아니라 바로 삼성이었습니다. 왜요? 예, 삼성에게 투자를 받기 위해서. 왜 그러냐면 생각해보세요. 당시에 삼성은 그 핸드폰을 만드는 회사였어요. 2005년도에 아마 애니콜이 나왔어요. 애니콜이 한참 이렇게 활기를 치고 있었을 거예요. 당시 그때는 뭐 당연히 1위 회사는 노키아나 모토로라 아무튼 이제 1위 회사는 아니었지만 아주 이제 삼성이 치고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었고, 당연히 그 핸드폰 OS이기 때문에 구글을 만나는 <laughs> 일이 먼저 없었죠. 그래서 삼성을 이렇게 찾아갔는데, 삼성에서는 투자를 거부하게 됩니다. 하게 되고, 돼서 이제 안드로이드는 투자를 못 받고, 나중에 안드로이드는 삼성이 투자를 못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한 2주 후에 만난 구글이 예? 투자를 받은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인수 합병, 인수를 이제 하게 되면서 그 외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그 모바일 OS 시간의 전설을 쓰게 되고, 구글이 더욱더 크게 도약하는 계기가 되고, 특히나 그 아이폰 iOS의 대항마로서의 가장 거의 유일한 그 OS로서 지금 이제 버티고 있는 것이죠. 근데 개인적으로 여기 이제 앤디 루빈이 했던 그 인터뷰를 좀 읽어보면서 또 이야기를 읽어보면서 좀 이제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 삼성이 앤디 루빈을 투자를 받지 않았을 때에 아는 그 과정이 되게 아쉽더라고요. 아쉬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삼성 이 사건 놓고 삼성 너 왜 이렇게 미리 예측을 못했냐고 한다면 그러한 그 비판은 잘못된 것이죠. 왜냐면 미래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예. 구글도 되게 삽질을 많이 했어요. <laughs> 그리고 삼성 지금 잘 나가잖아요. 삼성이 지금 코스피 상장해 있을 뿐이지 만약에 우선주까지 포함하면은 전 세계에 아마 10위 안에 듭니다. 시가총액이. 예? 어마어마한 회사예요, 삼성은. 삼성전자는 특히. 근데 그때 왜 예측을 못했냐라고 비판을 하게 된다면 이거는 잘못된 비판이죠. 왜냐면 많은 회사들이 잘못 예측하니까. 아니, 잡스만 하더라도 얼마나 아이팟, 솔직히 이제 아이폰 만들기 전 토이스토리 픽사 하기 전까지 얼마나 삽질을 많이 했습니까? 그리고 제가 일취월장에 섰던 것처럼 실제로 그 잡스는 픽사의 <laughs> 그 애니메이션 토이스토리를 끝까지 기다려줄 생각이 없었어요. 회사를 못 팔아서 그 버틴 게다가 이거 갑자기 이거 될 것 같은데 해서 된 케이스니까. 게다가 그 애플, 그 삼성, 그 아이폰이, 애플 아이폰이 나오고 나서도 어플리케이션을 자기네들이 다 만들려고 그랬어요. 외부 그걸 개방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이제 마음을 바꿨죠. 만약에 잡스처럼 됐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이 아이폰의 어플리케이션이 얼마나 한정됐겠어요. 애플이 만드는 어플리케이션만 있으면 누가 아이폰을 지금 계속 쓸 수 있겠습니까? 이 아이폰은 아이폰 기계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그 어플리케이션 사업자들의 퀄리티 높은 어플리케이션 때문에 아이폰이 가치가 있는 건데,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건 힘듭니다. 그렇게 비판할 수 없지만 대신 아쉬운 게 있는 거죠. 그 이제 인터뷰를 보면은 투자를 <laughs> 안 할 때 안 한 이유가 좀 웃겨요. 그 뭐냐면 무슨 이제 막 그 앤디 루빈이 자기가 만든 것이 무엇이고 앞으로 어떤 비전을 갖고 있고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근데 니네가 그 8명으로 뭘 하겠냐 그러는 거예요. 8명으로. 그게 회사가 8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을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8명이서 그렇게 시장을 선도한다는 것 자체를 전 세계 시장을 지배할 수 있을 수 가능성이 있다는 자체를 생각이 안 되는 거죠. 근데 흥미로운 게 구글도 처음에 되게 적게 시작했는데 아무튼 실제로 거기 그 이사진들이 야, 8명으로 뭘 하겠냐 그러면서 Are you high? 그랬다요. Are you high가 뭐죠? 야, 얘 미쳤냐? 이 얘기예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정확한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기조로 했고 거의 비웃음을 삼아서 얘기했다 하더라고요. 되게 안타까웠습니다. 그 당시에. 그거를 그러니까 분명히 삼성이 장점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삼성이 이제 제조업 회사잖아요. 그런데 시대는 변화가 있었고 그 변화한 시대에 임원진들이 조금 더 열린 사고를 갖고 있었다면 안드로이드를 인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왜냐하면 그 8명이어서 이걸 했다는 거는 차치 하고서라도 삼성은 핸드폰을 만드는 회사였거든요. 그리고 OS는 되게 약점이었고요. 어? 그러면은 OS에 대한 수요가 어떤 수요가 본인의 내적 수요가 있지 않았을까요? 게다가 더 황당한 건 뭐냐면, 정말 황당한 것보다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안드로이드가 겨우 5천만 달러에 인수했어요. 5천만 달러에 인수를 했다고요. 구글이. 5천만 달러 50입니까? 얼마입니까? 얼마죠? 500억인가요? 500억으로 그 회사 인수한 거예요. 그래서 구글 내에서 구글이 지금까지 인수한 최고는 뭐냐면 그 안드로이드 인수를 치고 있어요. 왜냐면 아주 적은 금액으로 엄청난 이익을 받거든요. 엄청난 이익을. 그 이익을 아직 멈추지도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부가가치 합치면 상상을 불허하죠. 그렇죠? 그 2005년 당시 제가 찾아보니까 삼성전자만 매출이 한 60조 정도 됐던 것 같더라고요. 500억이면 되게 큰 숫자가 아닌데 거기에 비하면 그러면 충분히 베팅해 볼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이게 미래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지만 만약에 트렌드를 볼 수 있는 눈이 좀 있다면 그 정도, 만약 그리고 실패의 비용을 감당할 수 있다면 충분히 베팅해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그 당시에 심지어 구글도 대단했던 게 구글이 그 당시에도 신생회사는 아니었지만 98년도에 만들어진 회사니까 기업 매출로 규모로는 삼성전자에 잽도 안 됐어요. 잽도 안 된 회사가 나름대로의 어떤 트렌드를 보고 베팅을 한 거죠. 근데 그때 구글도 500억이면 500억 실패했다 망한 회사가 아니었어요.
조 단위 이상으로 이미 매출을 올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망한다 할지라도 뭐 크게 뭐 회사가 휘청거리지 않죠. 규모가 있었으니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망한 노키아 인수했다가 얼마 날려? 8조 날렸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가 나중에 그 노키아가 망한 이후에 노키아 그 핸드폰 인수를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80억 달러를 날렸어요. 약 8조 이상을 날렸다고요. 근데 요즘에 어떻죠? 또 마이크로소프트 잘 나가요. <laughs> 그만큼 체력이 튼튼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되게 생뚱맞은 것이 아니라 먼저 안드로이드 앤디 루빈이 먼저 찾아왔고, 심지어 먼저 찾아왔어요. 그 퍼스트로 처음으로 찾아왔단 말이죠. 그 얘기는 그 앤디 루빈 입장에서도 삼성이 우리를 가장 사줄 수 있겠다, 우리에게 최소한 투자자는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왜냐면 상식적으로 핸드폰을 만든 회사고 OS에 대한 어떤 약점이 좀 있는 거고, 그러면 내적 수요가 있을 거고, 얼마나 좋아요. 게다가 신생회사이기 때문에 또 삼성 같은 경우 규모도 되게 커요. 매출도 많이 나와. 그럼 충분히 인수하지 않았을까라고 봤겠죠. 그런데 인수를 안 했는, 그러니까 투자를 안 했는데 그 이유가 그 앤디 루빈 얘기를 한다면 비웃었대요. 뭐 8명이서 뭘 하겠냐 이거, 8명이서. <laughs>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많은 기업들을 예측을 못해요. 예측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측을 못했다고 뭐라 그러면 안 돼요. 심지어 삼성은 지금 잘 나가고 있어요. 삼성전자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구글도 잘 나가고 있지만. 그러나 실패했던 것이 그래서 괜찮아 라고 하기에는 아쉬운 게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교훈을 배울 수가 있는 건데, 제가 이제 일취월장에서 많이 얘기를 했는데, 첫 번째로는 우리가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지만 시대 흐름은 알고는 있어요. 왜냐면 미래를 예측해서, 정확하게 할게요. 미래 예측을 절대 신뢰하지 말아야지만 미래 예측 자체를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예측이 없을 수 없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건 그 예측을 막 신봉하는 게 문제죠. 신봉하는 게. 신봉해서 plan B, plan C, plan D 이런 것들 만들지 않고 그냥 무대포로 가면 그냥 큰일 나는 거죠. 그런데 미래 예측 정확하게 없으니까 예측은 하되 어떻게 해요? 실패의 비용을 갖고 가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특히나 그 내가 선택한 것이 그 결과가 주는 부가가치가 위로 열려 있다면 실패 비용이 감당할 수 있으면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그래도 시대 흐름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삼성전자가 그 삼성전자 임원진이, 보드진이 조금 더 시대 흐름을 좀 깊게 알고 있었다면 충분히 베팅하지 않았을까?
8명이기 때문에 <laughs> 니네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라고, 니네 미쳤어? 라고는 얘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5천억, 500억이면 충분히 실패의 비용을 감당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실패할 미래는 예측할 수 없지만 부가가치가 위로 열렸을 경우에, 그리고 논리적으로 합당한다면 실패 비용이 감당할 수 있다면 충분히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죠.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 첫 번째는 그래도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지만 지금 흘러가는 트렌드, 시대의 흐름은 좀 알 필요가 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를 그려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갖고 있는 발상을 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첫 번째 회사가 못했던 게 아니에요. 되게 잘했어요. <laughs> 잘했는데 컨텐츠 트랩에 빠져서 이제 망했거든요. 커넥션. 그러니까 저희가 되게 잘 나갔지만 지금 시대가 그 당시 SNS가 막 나올 때였는데, 제가 그 SNS에 대해 좀만 알았다면 첫 번째 회사가 안 망했어요. 그런데 전혀 그 생각을 못했어요. 아예. 왜냐면 제가 그 당시에는 저희 일만 하면 잘하면 됐지 무슨 시대 흐름이냐. 시대 흐름에 대해서 별로 공부를 안 했어요, 실제로. 근데 그걸 공부를 하면 가능성이 보이고 기회가 보이고 돌파구가 보이거든요. 그거를 보지 못했던 거죠. 만약에 그런 그 삼성전자 임원진이 시대 흐름을 조금 민감하게 봤다면 좀 발상을 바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8명이어서 니네 해낼 수 없다? 라고 니네 미쳤어? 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겠죠. 실제로 그 앤디 루빈이 보더니 자기를 비웃었대요. <laughs> 그렇게 본인이 증언을 해요. 예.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떤 나중에 이제 비즈니스를, 이게 이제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직장인 분들 중에 뭔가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는 이걸 참고하시면 좋아요. 만약에 우리가 어떤 한 선택이 이익이 위로 열려 있어요. 그리고 실패의 비용 감당할 수 있어요. 그리고 논리적으로 조금 맞아 들어가. 그러면 베팅을 하는 게 옳습니다. 비즈니스는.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이건 논리적으로 타당성이 있으면서 우리가 좀 해낼 수 있어. 해낼 수 있는 분야고 역량도 있어. 그리고 이거는 수익이 위로 열려 있어. 근데 실패의 비용은 우리 감당할 수 있어. 그러면 주저하지 말아야 돼요.
저희도 비즈니스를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작은 규모지만. 그래서 저희도 빨리 몸집을 키우려고 노력하는 이유가 그러한 시도를 좀 더 많이 하기 위해서예요. 왜냐면 실패를 많이 하겠죠. 그러나 실패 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 실패 중에 몇 개는 걸린단 말이죠. 몇 개는 진짜 딱 맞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여기가 주는 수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월등히 크기 때문에 우리가 5개, 10개, 10개 실패했던 비용들 다 커버하고도 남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실패 비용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으면 무조건 try를 하는 거예요. 특히나 SNS에서 컨텐츠를 하는 업종은 더욱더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컨텐츠 제작 비용이 크지 않는다면은 어떠죠? 그 실패했을 때 비용이 별로 안 크잖아요. 아니 SNS나 유튜브 같은 데 올리는데 무료잖아요. 컨텐츠 올리는데 돈을 안 받잖아요. 그러면 시도를 많이 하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어떤 게 될지 잘 모르거든요. 큰 어떤 방향성이 있지만 그 방향성이 맞아도 그 방향성에 어떤 것이 딱 이게 흥행이 될 것이다 라는 걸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러면 많이 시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실패 비용이 있다면 try를 안 할 이유가 없다. 특히 내가 try를 했을 때 얻는 이익이 위로 훨씬 열려져 있다면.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런 것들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 배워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말 이 스마트폰 그 어떤 헤게모니가 많이 이렇게 요동을 칠 수 있는 그러한 사건이었는데 그게 역사의 흐름이 그렇게 되면서 지금은 구글이 이제 꿀을 빨게 되는 상황이 이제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를 마치고요. 또 그 책을 읽거나 여러 가지 이제 내용들을 보고서를 보면서 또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다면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